이미 비볐잖아, 근데 다들.
죄송합니다.
누구? 뭐 먹을래?
나 flatbread.
아니, 무슨 샌드위치, 이 사람아.
미트볼.
저희 미트볼 flatbread로 랑요, 로스트치킨 wheat빵으로 주세요. 그러면은 flat으로 주세요.
아이고. <laughs> 브이로그 망했다.
아니야.
<laughs> Flat밖에 없어서 망했잖아.
미트볼 먹어봤어?
미트볼밖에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신기하네. 둘 다 shred로 주세요. 빵? 로스트 치킨은 절임류 다 빼주시고
미트볼은 양상추랑 피망이랑 피클만 주세요.
올리브 오일이랑 후추랑 소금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 공기가 매우 안 좋다고 해서 마스크를 썼어요. 아니, 이쪽에 뭐가 나가지고 엄청 아파. 오늘 밥 먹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밥 시간이라 사람도 너무 많고 삼각대를 점심시간에 못 가지고 가가지고 못 찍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오늘 저녁 로스트치킨 샌드위치 서브웨이. 제가 지금 빨리 먹고 편집을 해서 <laughs> 영상 올려야 돼요. 계속 이제 좀 개선이 되고 싶으니까 영상을 스타일을 좀 바꾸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하는 거를 원래 음악도 좀 다른 음악으로 바꿔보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안 될 것 같고 이번 일이랑 그게 너무 좀 애매하게 돼가지고 편집을 못했어요. 그리고 연말과 연초라 약속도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었어요. 일단 먹고 빨리 편집하고 올려야 돼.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리고 할 것 많고. So hot. 아보카도 추가하는 거 깜빡했다. 저 갑자기 아이패드 프로 3세대가 뽐뿌가 와가지고 근데 일시불로 결제할 <laughs> 금액은 저에게 있지 않아요.
결국적으로 돈을 좀 더 내는 거여도 바로 갖고 싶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11형을 사려고 했는데
홍대 근처 이제 LG 플러스 지점을 돌아다니니까 다 11형은 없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아이패드는 지금 판매하고 있지 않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냥 U 플러스 샵에서 사야 되나 했는데 LG 매장에 아예 없다고 했단 말이죠. 그럼 없다는 건가? 아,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일단 빨리 먹고 영상 업로드 해야 돼. 내일은 뒤늦은 신년 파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오늘 안에 편집을 해서 빨리 올려야 되거든요. <laughs> 지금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일단 월급 들어오면 에어팟을 살 거고 할부 아빠한테 쫄라가지고 할부로 카메라를 <laughs> 결제한 다음에 월마다 돈을 들이면서 빨리 카메라도 뭔가 구매를 하고 싶고
카메라에 다른 또 액세서리도 구매를 하고 싶고 아이패드도 구매를 하고 싶고 아이패드 액세서리도 구매를 하고 싶고 갑자기 그 무력이 막.
1월이라 그런가? 아, 너무 맛있어 서브웨이.
Show never tell, but 잠옷 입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크다고 생각하고 시킨 거거든요? 근데 실측정수가 이게 아닌가 봐. 아니, 저는 분명히 상의 70cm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샀는데 바지도 생각보다 짧고 위에 옷도 너무 짧고 <laughs> 잠옷이 너무 핏대가지고 불편하진 않은데 고무라. 아무튼 모양은 귀여운데 좀 실패했습니다요. <laughs> 아무튼 저는 연습하고 드디어 영상도 올리고 이제 자려고 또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배고파서 아몬드를 먹습니다. 아몬드 먹고 옷 갈아입고 집에 갈 거예요. 오늘 신년 파티가 있는 날이니까 옷 갈아입고 집에 가서 씻고 밥을 대충 또 때운 다음에 옷 갈아입고 출발을 할 겁니다. 사당으로 가야 돼요. 이제 이동하시죠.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
빨대 꽂아드릴까요?
네.
너가 아.
내 집에 가는 길에 icecream 먹어. 아, 진짜? 오전에. 언니야, 장이 안 좋네.
우와, 맛있겠다. 열어줘, 열어줘.
하지만 너에게 이건
오. 어, 안 녹았는데? 예쁘다.
그러니까.
아, 이게 민트 초코가 잘 안 퍼져.
그치, 너무 딱딱해.
어.
내가 열심히 퍼줄게.
클리어. 무슨 일이야, 저거?
예, 브이로그 스타트.
예뻐요. 예뻐요. 야간 모드로 한번 해봐.
이미 했어.
아, 진짜? 달 찍혀? 너무 예뻐. 김 모락모락.
되게 맛있네.
가장 잘못된 선택.
오, 진짜 맛있다. 대박. 얘, 내 생각에 이거 순대 진짜 핵 뜨거울 것 같아.
나 그래서 안 먹으려고.
아, 그래?
극단적. 나 근데 나 조용히 갈래?
와, 진짜 맛있어.
조용히.
그리고 나도 어색할 때 먼저 말 거는 편이 아니야.
어, 졸라 뜨겁네, 이거. 부대찌개랍니다, 여러분. 어때, 이 정도 각도?
아, 아주 좋아.
아, 이렇게 중반끼리 모이니까 또, 응? 세상이 따뜻해지고, 좋고, 편안하네.
계란말이 샌드봉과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건, <laughs>
뜨거워. 계란말이 백종원 도시락엔 계란말이. 진짜?
진짜? 우와!
그런 것 같은데?
아.
근데 백종원 계란말이 6,000원에 파는 거 오버 아니야? 도시락 하나에 5,000원도 안 돼.
다 쓰고 이제 전자레인지 비까지 해서 하는 거지. 이거는 편집해 주세요. 앞으로도 와야 되니까. <laughs>
룰루루루 맛있겠다. 룰루루루루루루루루. 부대찌개 흔들리고 룰루루루루루.
진짜 생? 아, 한돈 같은 건가? 한돈? 한돈 고기 같은데? 뭔가 고기 맛 안 나고 소세지 맛 나는 고기.
어.
맛있다.
부대찌개 제일 맛있는 데가 어디야?
의정부 부대찌개라고 망원역 쪽에 있거든. 거기가 지금까지 1등. 인정?
여보, 이거 이사한 일어나서
음.
미영이랑 나랑 부대찌개 먹으러 가잖아?
나 한마디도 안 해.
진짜?
그리고 15분 다 먹어.
15분 만에 다 먹어. <laughs> 아, 다 먹었다.
이렇게 봤는데 얼마 안 됐어.
Good.
안녕. 아이고, 귀여워.
아, 고양인데? 아, 저. 아, 이런 애들 좋은데.
일어나봐.